자, 그러면 일단 들어온 거에 대해서는 의식이 되나요?
어, 이거 발자, 예, 발자국으로 조용히.
어, 근데 집보이 들어온 거 몰라요 지금. 젠지가
다른 팀 중에 하나인데 이 맵을
자, 텍스처가 두 명.
아, 근데 하는데요.
어, 그래도 둘까지 치고니.
네.
아, 근데 팀원이 없으면은 또 황혼이라서
네.
어, 그쵸. 예.
라키아를 주는 게 맞긴 하고 이번에는 텍스처
아! 자, 이번엔 A 사이드.
자, 폭, 기체, 페인트 탄.
아니 지켰어요.
자, 오, 봤어요?
예.
아, 와!
오, 텍스처. 아, 라키아.
아, 이것도 안 돼요?
어, 라키아 뭐 지질 않는데요 그냥.
네.
일일이 플래시 드라이브를 연계 받고 간 거였는데.
자, 그리고
아, 아예 찍고 나갈 거다 이거는.
예.
예.
아, 이거 스파이크 드랍 답이 없습니다. 예.
그나마 예, 어우
괜히 크루즈가 사고 내야 돼요.
어, 이렇게 그렇다.
사고 내야 돼요.
네.
아!
누가 진짜 벽을 느낄 것 같아요.
우죠?
아, 아, 사고 모르는 건데.
저번에 아, 예.
자, 제로 포인트 총장과 함께 아, 텍스처.
자, 경계 그래도 오늘의 버지. 그리고 one way 연막 그러면은 A main 없으면 그냥 A 나무 쪽 더블 펜
제로 포인트 나왔어요. 그래서
찔러야 돼요.
펜으로 펜 펜
펜 나와요. 펜 나와요.
괜히 찔러서 사고를 내야 돼요.
자, 피해망상 펜 텍스처가 잡았습니다.
하나 잡은 게 다행입니다.
자, 먼치킨 포이.
어!
자, 혼자 남은
자, 이거 지면 진짜 몰라요 오늘 진짜 텍스처 텍스처
텍스처가. 자, 순풍도 있고. 와!
텍스처.
텍스처.
그렇습니다. 자, 스파이크는 이미 설치가 돼 있고, 오, 메테오 오른쪽에 하나 더.
어. 오, 메테오!
자, 이러면은 일 대일.
이 대 일의 싸움인데 이제는 일 대 일.
사실 이 야!
그런데 텍스처가 결국 이렇게
텍스처! 피해망상에 인도하는 인데 스킬 쓰고 들어와라 그냥 유혹합니다.
네. 자, 황혼까지 여기서 텍스처
아, 좋아요.
와,
와, 좋아요.
둘까지 잡아냅니다.
야, 진짜!
셋까지 텍스처.
어, 못 봤나요?
오, 오, 텍스처 빠졌고요.
못 봤는데요? 이러면 변수. 야, 텍스처가 더!
이겨가 텍스처. 네. 아, 성격 포세이큰,
어?
와,
와!
포세이큰 둘.
야, 진짜. 자, 텍스처가
그런데 어, 둘, 셋! 여기까지 셋까지 잡았어요.
자, 아!
아, 봤고요, 봤고요.
스파이크 설치하는 하나.
어, 텍스처.
네,
네,
다시 설치돼.
설치해요.
아,
부착.
됐다.
텍스처에 의한 라운드.
그러면은 젠지가 일단 역전각은
그 때문에
네.
나오거든요.
자,
쉽게 갖고 있는 젠지기 때문에 A main 쪽으로 됐을 때 텍스처에서 와!
데미가 오!
자, 하나 잡고 빠졌습니다. 라키아 오늘 너무 좋은데요. 데미장식 잡아냅니다.
그래서 데미장식 아!
야, 라키아.
아, 이러면은 엔스
멘타가 킬을 내기는 했지만 사실상 스파이크 설치 타이밍도 안 나오고 이러면 젠지 입장에서 아
초, 초반 삼 라운드까지는 아,
텍스처가 잡아내면서 삼 대 삼 동점. 아끼기보다는
이제 또 메이가 땅 크게 먹는 거 조심해야죠.
자, 황혼 있어요. 피해, 피망상.
강당으로 빠졌다가 황혼으로 밀게 되면은 텍스처와 함께 그냥 각 너무 이쁜데요 이거?
어, 근데 텍스처 방황 중?
어, 메이가 또 밧줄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어어어어 아 근데 메이의 위치 메이의 위치 아
아, 데미장식 시스 잡아냈고 메이와 멘타. 아, 잡아냅니다. 이러면 삼 대 일.
자, 메테오 생각할 하지 말고 그냥 봉쇄 막아도 돼요. 예.
자, 전반전 육 대 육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게 카론이 B 윈도우를 청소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젠지의 백업이 빠르거든요.
자, 일단 첫발 맞지 않았어요.
어, 근데 앞라인에서 아무도 안 끊기면은
데빌 장식 또
대문장식 공수도
어? 하지만 먼저 쏘고?
텍스처! 텍스처의 대문 장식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결국에는 스파이크 위치가 A 짧은 길이고 그곳을 카론과 테, 라키아가 보고 있는 상태라서 이건 네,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구하니. 네. 어우. 자, 일단 마코.
그래서 젠지가 그리고 반대로 디알엑스는 문을
오.
와, 기아가
그래도 열고 있어요.
자, 이렇게 텍스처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하는 콜이 나오면은 아마 한 명 정도는 당기긴 할 거거든요. 예, 지금 바로 당기잖아요.
자, 일단 욕탕을 지켜보고 있는 마코입니다. 이명대, 아, 그런데 그 순간 텍스처. 자, 일단 폭시나인, 텍스처가 한 번 더. 자, 라키아까지 베인 정리.
네.
자, 일단 카론이. 자, 엔지제를 막았고.
근데 이거 총 바꾸고 일단 앞라인을 지어주긴 해야 되거든요.
아, 근데 이게
자, 이 대 이에요.
걸 의심은 했거든요.
오퍼레이터라서 오,
어, 하늘로 날고 와!
올라갔어요. 와, 텍스처!
와!
자, 킬 끊어냈습니다.
자,
무게중심이 B로 쏠리는 걸
자, 그래서
어 근데 이거 빼야 돼요.
봤죠?
폭시나인은 뒷걸음질 쳐야 됩니다.
자, 아도로토. 자, 사냥꾼의 분노 베인이 지원해주고요. 자, 앞쪽에서 텍스처.
방지턱이 다 사라져가지고
네, 위로 올라갔어요. 와,
야, 텍스처 움직임 좋네요.
야, 꽉 가네요.
정확하게 봤어요. 이번엔 텍스처입니다. 젠지가 있어요.
아니, 노림수.
자, 어, 베인과 스택스. 자, 입에 들어왔습니다.
로보방송으로 하나 보내고 어?
텍스처. 자, 먼치킨과.
아니,
오,
어?
텍스처!
텍스처. 네.
구도를 야!
와, 텍스처. 끝까지.
것 같아요.
네, 버즈가 백쪽에서 지켜보고 있는데요.
폭시가 하니까 어.
아, 자, 텍스처.
피스톨 비슷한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스택스의
어, 근데 여기서 끊기면 어?
오, 아하. 텍스처가 또 한 번 마코를 잡았어요.
텍스가 알고 있어요.
어?
어, 그런데 메테오.
또 그런 맥락으로 보는 거고.
자, 데미지 장식 텍스처.
네. 아, 이게 좌우로 이렇게 비틀어가지고 또.
킬. 아, 여기서 가네요.
자, 이러면 텍스처의 위치를 의심 못할 수 있습니다.
네.
네.
baiting이 됐죠.
어.
이것도 저희가 예, 몰랐는데 수습되네요.
어. 네, 네. 거든요. 위치 빠르게 옮겼고요.
때문에 네. 못 들어가요.
라키아
와, 압대요,
사실 그 말씀해주신 사이드
텍스처가 잡네요.
젠지가.
운영이라는 게 이 맵에서는 핵심인 건데
구조는 자신이 있는 젠지거든요.
예.
A 미는 인원마저 걸렸기 때문에 위치가
원으로 안 되니까.
네.
특정됩니다.
딜러런까지. 자, 하지만 실제는 A쪽 진입 시작.
들어가라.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기는 거는데
자, 메테오 하나 때문에 백업 다 늦어요.
대망상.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지금 갭이 풀값 그대로거든요.
네. 정리해주면서 자, 어, 라즈는
라즈 정도만.
그냥 빨리.
오, 긁혀요.
오!
와!
야, 텍스처!
이러면은 텍스처가 또 들어갈 각 잡거든요.
그렇습니다. 야, 텍스처!
와! 텍스처! 원이다.
어디 가요?
아까 했던 거예요. 아까 했던 거예요.
달리면서 올라갔고요.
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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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긁었어요! 긁혀요!
텍스처.
야, 젠지.
네.
자, 이러면 믿을 거는 그냥 걸어가자. 짧은 길로. 좋은데요,
화살 쓰고.
어, 라키아.
자, 이렇게 경기 마무리됩니다.
아.
연장 승부 끝에 결국 젠지가 무결점으로 자신들의
자, 바로 앞쪽입니다.
네.
자, 젠지도.
야, 그러면서 예, 플립 주도도 잘 돌았고요, 지금.
아, 와!
카론! 와! 아니, 카론!
자, 텍스처.
이거 설마!
와, 텍스처!
와!
와!
이러면 먼치킨과 엑스페로 일 대 일이고요. 시간 없습니다.
설치 시간!
재활용 라운드 수비.
아니, 와, 이거 너무 불안한데요? 예.
우와, 갈 뻔했어요.
산개 대박?
와, 텍스처!
와, 텍스처!
아니, 이거 피해망상 때문에 못 들어와가지고 턴이
네.
백업이 안 되는 걸로.
넘어갔네요.
야, 텍스처 또 하나 내려. 워커로 봐주고 있습니다. 야,
결과값이 그러니까 또 이러는 동안에 지금 메테오가 미드를 라키아가 못 내려오게 화살을 던져놨어요.
드리블.
야, 파편탄 아래쪽.
예, 드리블.
와, 텍스처!
와! 텍스처! Oh my god!
와! 원캐.
우와!
자,
치킨 제로 포인트 때문에 비수비 병력 못 빼요. 다르죠?
야,
와. 아니, 팀원 주고, 예.
아, 근데 둘!
하나, 어!
와! 이거 뭐 죽어도 되거든요?
살려요! 예, 죽여줘라, 차라리 나.
예,
야!
아!
주요 병력이 미드에 있어 라는 연기.
와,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와. 자, 반대쪽도 봐야 되고 토끼 맞추 맞죠?
어! 와, 텍스처!
텍스처.
대 삼.
텍처의 삼 대 일 클래치가
자, 어? 이런 식으로 와주면은 가능성 있어요.
예. 상대 텍스처입니다.
어?
예, 텍스처예요.
어? 텍스처!
이걸 텍스처가 한 방.
하나 더. 와! 텍스처!
다음에 젠지인 거거든요.
아, 오늘 이 선수가 감시팀 역할 너무
자, 이제
오!
잘해서 그냥 이렇게 해야 돼요.
텍스처.
그러니까 아니, 이걸 버텨요?
아니 메인에서 오면 오늘.
이걸 사요. 잠시만요.
자, 일단 들어갑니다.
어, 아니 오늘 배짱이.
자, 서로 칼폭이에요.
와!
네, 텍스처.
아, 텍스처.
Oh my god!
자, 라키아의 사냥꾼의 분노까지 빠르게 진입을
와! 와!
아, 근데 젠지도 선택이 되게 좋은데요.
했습니다. 자, 먼치킨 두 명, 텍스처까지.
예. 템포 밀리지 않겠다.
자, 로시 남아있습니다. 아, 텍스처가 정리하면서 그렇습니다.
것 같거든요.
무결점 플레이로 일단 오딘과 또 오퍼를 계속해서 가져가게 했고요.
이거 그냥 와!
오, 텍스처.
자, 이거 그대로 가야죠. 그대로 가야죠, 팀원들.
자, 한 명, 아, 뛰어가자. 아, 근데
유일한 기회요.
어?
로시 밀고 들어와요.
그대로 가야 돼요.
근데 바로 옆에서 또 한 명이 오고 있었어요.
저는 자, 하나 잡고 총 먹고 내가 맞아야 되는데.
자,
근데 너무 외로운데요? 너무 외로운데요?
오, 텍스처!
와! 한 번 더!
하거든요, 지금.
로시거든요.
고!
야!
자, 이러면
텍스처.
이 아니라 강요된 거거든요.
오, 그런데 함정킬까지
아, 함정!
아, 뭐야?
이야!
함정!
디알엑스가 있습니다.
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이득이라고 했는데
자,
아!
와, 플립 또 하고 있어요.
그냥 플립합니다. 오, 스택스!
너무 잘한데, 여기. 여기. 이거 못 밀면 의미 없어요.
와, 진짜 이거 거꾸로 갈 생각도 하죠.
야, 텍스처가 메인에서 킬! 둘까지 마무리!
와.
젠지 텍스처.
와!
와, 텍스처!
가족 사진, 가족 사진! 아, 앞뒤, 앞뒤, 앞!
그리고 텍스처가 미드 쪽에서 끊었고, 이제 브릿지, 라키아.
라키아.
라키아 채우면서
자, 이러면 이 대 일입니다.
혼자 남았습니다.
처리 처리라도 해야 오!
Wall shot wall shot. 오!
자.
할만해요, 할만해요.
오! 텍스처!
야.
쇼!
버즈, 버즈.
독거 봤죠?
아, 이거 마음 급한데, 마음 급한데.
해체돼요. 해체됩니다.
해체돼 올라와.
어, 해체다, 해체다! 젠지가 상하이로 떠납니다. 빠졌고요. 회전문 열려줍니다.
아, 이게 독게이지 관리를 너무 잘해가지고.
자, 근데 균열 들어온 타이밍에 어 놓쳤고요.
어, 예.
텍스처 잡아냅니다.
아, 근데 너무 침착하게 피했어요.
이미 예, 근데 왜냐하면 장막의 나노스웜이라 이 젠지가 너무 부드럽게 막는데요?
야, 이러면 프렌즈 갖고 있는 이 주밖에 없습니다.
일단 되게 편안해 보여요. 그리고 먼치킨이나
아, 텍스처가 킬을 우르르 가져가면서 데미 장식까지 두 칸 남았습니다.
결과론 좀 또 젠지가 원하는 대로 됐잖아요.
우와.
High risk high return으로 지금 라운드를 계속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 메테오 이제 한 번도 안 썼어요. 걸렸습니다. 이러면 도망가야 되고, 예, 살려줘야 돼요. 예, 백업 해주고.
자, 지진강타 드디어 눌렀어요.
근데 델리다
데미 장식!
야!
잡아냅니다. 다시 한번.
카운터에 카운터!
아, 약간 그 젠지
일단 카드값이 밀려서 땡겨서 막았는데 다음 달 또 연체되고 결국 점수는 없네요.
야, C사이트에 백업 속도가 너무 빠르고.
예, 그 하면 안 되는 것들.
예, 숫자로 앞서니까 시간이 문제긴 한데요.
보시면 인도드비, 어, 조통, 어, 조통 체제, 조통 체제.
생각에 약간 밑으로 밀고 메인으로 그리고 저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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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텍스처 남은 킬. 아, 언더까지 넘었네요.
이러면 이러면 안 돼요.
네.
안 들어오면 돼요.
이게 안 돼요.
젠지.
그러니까 이걸 얼마나 사는지 봐야 되는 거고 걸렸어요 이거.
자, 어, 야,
와, 던지긴 했어, 던지긴 했어.
예. 어, 이걸 살아요? 이걸 살아요?
어, 하야가 잡혔습니다.
사야 입장에서 어,
아니 이게
어,
들고 들어올 거라 제트가 아니기 때문에 적당한 속 빼야 돼요. 아, 이거 왜냐면 제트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걸 잡혔습니다.
지금 컨택으로 이렇게 변수, 변수 론지, 변수 이게 이게 대처가 된다고요?
네. 어, 네, 맞아요. 자, 이거 축구보였죠?
야, 텍스처.
아하.
공격이 많아서 많은 차이가 나고 있지 않아요? 아, 어, 자, 이러면은 야, 이거 하려고.
야, 텍스처가 책임을 집니다. 데미장식 있거든요. 자, 도망갑니다.
아,
쫓아가요.
카운터에 카운터.
걸렸어요!
오, 텍스처만 잡았습니다.
야, 한번 세게.
예.
와, 텍스처.
와, 자, 그래서 메테오
우와, 메테오.
빨라요. 진짜 빠르네요. 페이퍼렉스.
텍스처.
그래도
그래. 아니, 구슬 먹는 사운드 났는데 찡은 날아가고 있었어요.
예.
이미 도착을 했죠.
그러니까 거의 뭐 반응할. 아, 근데 텍스처.
와, 텍스처!
와!
자, 이거 데미장식.
아니!
이것도 놓치면 안 돼요.
분위기를 이런 식으로 조금씩 가져오는 거 중요합니다, 진짜.
자, 중요한 전투입니다. 찡과 텍스처의 대결,
예.
오,
텍스처의 승리.
제가 말했죠. 자네.
피해망상 빠졌고요. 사이트 안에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총을 떨구려는 생각이에요.
생각이 제일 먼저 되기 때문에.
와!
와, 인도하는 빛.
생각보다 빨라.
네.
텍스처 빨라. 텍스처 빨라요.
자, 방어 눌렀어요. 방어 눌렀어요.
자, 그리고 말했죠. 봉쇄 열려!
자, 반응했어요. 텍스처.
텍스처! 받아먹고!
텍스처.
이러면, 이러면 갇혔어요 안쪽에.
아니.
자, 피해망상도 없어요. 인도한 빛 반응해줬죠.
와.
오, 근데 일 대일.
텍스처 오늘 구 점이라 구 점이라!
아, 텍스처.
도착만 하고 스킬 뽑고 그냥 빼면 돼요 사실.
네.
어,
자,
이거 보세요.
들어왔어요.
이거 플레이피에요.
세게 밀어. 와, 이거 보세요.
와, 텍스처.
이거 연막 안으로 일단은 찡이 버텼고.
네.
어, 잠깐만요. 어?
자, 텍스처 하나.
그리고 먼치킨 mid 팠는데요?
자, 썸띵.
어!
둘!
그냥 봤어요.
아, 진화구슬 때문에 나가지 못했어 이게.
예.
커버가 안 되고 트레이드가 와!
자, 하지만 텍스처가 점핑으로 하나 잡아냈습니다.
텍스처.
그리고 오리
와, 어디까지 들어오나요?
아니.
어, 개.
아, 잡아냈습니다. 이러면 텍스 어, 먼치킨이 움직입니다.
와!
텍스처!
집중력!
야. 야.
야, 칼이 없었고요. 유일한 젠지의 생존자 텍스처!
어? 어?
자, 이런 몰라요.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땅을 맞으면
아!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붙었어.
가까워졌다.
두 발.
총총총총총총 총총총 먹고.
오!
젠지 냈는데요.
아!
아!
어, 예.
오, 세 개? 세상. 어우!
탔어요. 개, 개,
아!
우와!
개꺼, 개꺼, 개꺼.
텍스처!
한 뭐라고요?
가요, 가요.
아니,
근데요, 봉쇄를 파괴시켜 끌어쳤습니다.
아, 됐어.
대나라! 대나라!
와, 되나요?
그렇죠!
됐어요.
왔어요!
됐어.
잡아냅니다! 육 대오 젠지!
돈 없어요.
젠지. 자, 트레이드 해줬고 먼치킨까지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됐다.
텍스처.
아니 이게 진짜 에이알, 그러니까 팬텀.
야! 둘 만들어낸 젠지!
십일 대 십일.
와, 진짜 오늘 양팀 대박인데요?